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힘의길입니다. 아, 오늘은 제가 몸이 좀 안 좋아서 운동을 좀 간단히 하고 끝내려고 해요. 그래서 뭐 무게를 막 이렇게 신경 쓰지도 않을 거고 그냥 운동은 해야 되니까 아, 그냥 오늘 컨디션에 맞춰서 그냥 필수적으로 해야 될 운동들만 간단하게 하고 오늘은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에어 스쿼트도 좀 max로 삼 세트, 요게 일 번이고요. 그 다음에 백 스쿼트 이 번, 프론트 스쿼트 삼 번, 그 다음에 맨몸 런지로 사 번, 그리고 요 세 개는 다음 회차에. 그래서 오늘은 네 가지만 하체 운동 간단하게 하고, 세트는 똑같아요. 열두 개 할 수 있는 여덟 개에서 열두 개 할 수 있는 무게로 네 세트씩. 그래서 네 가지, 요것만 삼 세트 하고 네 가지 이렇게 해서 하고 운동 어, 오늘은 좀 빨리빨리 하고, 빨리빨리 하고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오늘 금요일만 아니었으면, 오늘 뭐 수요일이나 목요일이었으면 오늘 운동 안 했을 거예요. 그냥 최소한만 하자 생각하고 해서 막 억지로 진짜 막 우겨 넣어서 했습니다. 무게도 그냥 뭐 낄 생각도 안 하고 계속 몸이 막 축나는 느낌만 들고 너무 힘드네요 지금. 오늘 되게 힘드네요. 오늘 오늘 좀 많이 힘들고, 어, 원래 내일까지 운동을 할 생각이었는데, 아, 내일은 그냥 뭐 괜찮으면, 내일 자고 쉬고 괜찮으면 좀 나가서 뭐 산책하거나 좀 어딜 갔다 오거나 그냥 걷는 걸로 내일은 그렇게 지내고요. 일요일날 푹 쉬고.
몸 푸는 정도의 수준이었지만 그래도 이 정도 운동했다는 걸로 오늘 만족합니다. 여러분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. 월요일날 웃으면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